매나죠 그냥. 맛이 좀 없어.
일곱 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와, 둘 다 의미 없잖아.
내 잔 그대 내 모자의 골.
하나요.
또 이겼어?
일 단계도 있긴 한데.
대박이야!
어, 확정인데? 이건 못 참겠는데. 야! 와. 이건 못 참겠다 내가. 네. 말자. 그냥 갖고 와. 내 거야 내 거. 어, 이코 나왔다. 쫄보까지? 안녕로보 괜찮은데? 또 대드셔? 에이 모르겠다 이거 씨. 괜찮아요. 아, 분쇄자도 맛있긴 한데. 아니 그 윈드러너 목걸이 쪽도 해적 토큰 쪽 그거 아닌가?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산과 바다.
이거 사는 게 더 좋긴 했는데. 영능가 차이선 두 번 나오더라. 내가 해봤어. <laughs> 그래서 영능 리노 두 번 썼었어 그냥 기도. 세 번 썼었나 두 번 썼었나 그때 그렇게 썼었는데 되더라고. 나도 몰랐어 그때. 그때 이제 미친 게임이었는데. 그래서 말만 들어도 어지럽잖아요. 그냥 갑자기 다 황금이야. 그때가 바나나 있던 시절일걸? 바나나 강타자 있던 그 시절이었을걸? 존나 어지러웠는데.
또 이겼어? 대박이야!
돈이다. 돈이다. 대출 땡겨. 레롤. 이거 사기 진짜 싫긴 한데 사면 뭐라도 주겠죠? 란 마인드로 해봅시다.
정말 최고야.
아, 먹을 수는 있긴 했어.
네 실력이 된다면 말이지.
근데 운이잖아. 못 먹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거 지금 이 덱은 사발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발견이 중요해요. 오발견을 봐야 돼. 뭐 야수든 언데드든 해적이든 다 오발견이야. 육렙 갈 필요는 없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아니네. 아차 들어가자. 한카다. 이거 오발견이다. 아, 의문가 베스트였는데. 뭐야 이거? 에? 나 아깝네 씨.
싸움은 어디지?
어, 개구리인가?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개구리인가? 아니 나 최근에 이거 그 뭐야 요그맛 하나 올렸는데 그 영상이 첫 요그가 뭐 썼는 줄 알아요? 통구 있었는데 바로 내 명치로 들어가서 끝났어. <laughs> 그냥 명치 직행하던데 그거? <laughs> 존나 억울했다니까? 어떻게 바로 명치로 들어갈 수 있음? 얘야 거의 그만 때려라. 이기긴 했네. 남들은 막 그거 필드 보면은 갑자기 존나 센 거야. 보니까 불덩이 장렬 한 두 개씩 막 네 마리 들어가 있던데 열 발인가 들어가 있는 거 보고 와 씨, 부럽다 이랬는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 선생님 십 분 쉬다 와요. 야, 이건 못 참겠다. <laughs> 진짜 갔잖아. 제일 먼저 가라고 했던 사람은 보내야지. 이것도 뭐야. 난 언데드 팔아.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아! 개판인데. 아직 개판이 나셨는데 어떡하지 이걸. 이건 봐야겠는데 근데. 돈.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아, 이걸 파는 게 맞겠다.
고래가 나타났다.
물고기야 너만 안 죽으면 행복해질 것 같아요. 와, 이 사람 문어 뽑았어. 정말로. 저게 뭐예요? 너무 세잖아요. 아, 쓸만은 한데 그걸 집으면 이제 value가 밀리잖아요. 돈으로 게임해야 되잖아.
장신구는 난 베스트는 돈도 돈인데 그게 베스트인 것 같은데. 일단 성장을 해야 돼요, 이 게임은. 필드가 센 거 아니면은 전투에 관련된 걸 집어야 돼. 돈은 처음과 하급에서 집든가. 관련이 있는 걸 집어야 되는데 관련이 없는 걸 집어버리면 답이 없어. 돈만 먹다 죽는 거지 뭐. 그게 제사상이지 뭐 어떡해. 아무 의미 없는데. 장신구 value가 존나 중요해. 잘 뽑아야 돼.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또 먹어? 아이고 맛있게도 먹네 진짜. 또 먹어요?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살게요. 그리고
얘 좀 봐. 널 막.
그러니까 딱 봐도 저 로봇이긴 했어. 에이 바보야. 근데 왜 저걸로 했어? 이해가 안 돼요. 왜 저렇게 했지? 저 언데드랑 <laughs> 이게 뭐하는 거야? 너 나가라 야.
또 이겼어?
윙. 또 먹어? 그래 많이 먹어라. 이로 한번 공짜 좋네. 패스요? 조졌네 이거. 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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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차! 어. 야, 나 이거 돌려야 돼? 아, 나 하기 싫어. <laughs> 버그 있다며 이거.
진주 같은 지하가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어, 고쳤네? 그거 버그 있다 그랬는데.
지?
아니었나봐요. 그거 버그 있다 했거든. 아, 먹는 것 때문에 이게 돈 어떻게 안 되나? 얘를 우선으로 사긴 해야 되는데.
다시 돌아가렴.
이거 이래 갈게요. 아, 하나 더 팔아야 되는구나.
겁없는 하수이다.
이래 가, 한 턴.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아! 못 집었다.
일 등이야.
직구 냈어야 됐는데. 한 턴 맞아도 되니까 직구 냈어야 됐는데. 아! 피지컬 딸렸어. <laughs> 에, 직구 냈어야 됐는데. 상대가 존나 약한데, 덱이? 뭐가 없는데? 얘도 개구리 하나 머리 깨졌어, 지금. 따다 나왔으면 진짜 개손해보는 거였는데. 얘들 이상해요.
잘 싸운다 근데. 이긴 거 아니? 상대도 어이없겠다 이거 뭐냐? <laughs> 이거 뭔데? 아니 이거 왜 죽어? 아니 벌써 세 명 남았어. 게임 뭐야 이거?
또 이겼어? 대박이야!
저들의 운명을 너에게 맡기겠다.
개구리인가? 개구리 안 갖고 왔어 그 와중에. 그거 의미 없잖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빨리 이거 좀 그만 줘봐요. 필요한 게 따로 있는데. 뭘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팔아? 이긴 않을 듯? 사실 남았는 거 맞네. <laughs> 왜 건드렸어 그거? <laughs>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운조.
저들의 운명을 너에게 맡기겠다.
어 나왔다. 어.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어. 아 이거 쓸걸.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바닷바람을 쐬니 졸리군.
이 끔찍한 장치는 뭐지? 내 잔 그대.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마냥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리로이 쓸까? 리로이가 낫겠다.
가시와 하나 된다.
체력이 좀 부족하긴 한데. 리로이 사봐. 온.
누가 내 숙면을 방해하는 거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근데 이게 터지냐 이거? 너무 센데? 그럼 안에 맛있게 타거든요? 안에 이제 뱃사람 백몇 마리가 타고 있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아요?
모든 것이 드러나리라.
안 보긴 그런데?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아, 저거 앵무였나? 잠깐만. 골드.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어, 겁나 잘 나오네.
이놈을 불살라버리겠다.
몰라요. 당신이 먹는다 그래서 먹은 뒤로 안 보이잖아. <laughs> 그 뒤로 안 보이잖아. 어떡할 거야. 와, 앵무 먹힌다. 뒤로 안 보이잖아.
또 이겼어? 대박이야!
믿음이야말로 너의 약점이다.
야야야야야, 내가 이거 안 살았으면 어떡할 뻔했냐. 너무 무섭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안 샀으면 어쩔 뻔했는데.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 더 나왔다. <laughs> 씨. 근데 이거 올릴 자리가 없는데? 이거 안 올리고 살 수 있나? 이거 올리고 싶은데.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얘를 방금 못 찍어가지고 이거 올리고 싶은데.
화끈한 녀석을 가져왔지.
아, 괜찮나?
야, 폭파범 갖고 보자. 파범 들어가자. 파범 데리고 와야 돼 이거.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야, 그래 많이 먹어라. 하나 있다 손에. 하나만 까볼까? 별리 없고. 하나만 더 까볼까?
바닷바람을 쐬니 졸리군.
아이, 그지같이 안 나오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돌아오긴 했는데. 일단 이거 황금 만드는 거 국룰인데. 그러고부터 할 거 없긴 한데. 저거 다 사는 건 의미가 없다.
저렴한 값에
일 골드 payback 뭐야 이거. 아, 폭파범 왜 넘겼어? 바보야! 사야지. 왜 넘겨? 바보야, 왜 넘겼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사야 됐는데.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정신이 나가버렸구나 드디어.
끔찍한 정치는 뭐지?
야, 파니까 나오네. 기분 나빠. 이제 터질지 모르겠다 야. 이분 합쳐야 되는데. 이거 합치면 자리가 다 나는데.
이야. 오히려 칠십일이야 그래도. 하나 차이로 이기네.
인상 깊은 승리였어.
그만 좀 먹어라 이 돼지들아. <laughs> 안 먹어. 어, 풀렸다.
땅콩 먹을 사람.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
어.
운명과 행운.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좀
뭐냐 벌써 육십일이잖아. 구십이. 쟤가 이겼네. 이거 이대로 가면 되겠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함에도 맞아주니까. 이제 섞였다. 고지영능 같은 거 한 번 안 나와주나. 아, 근데 질풍이라 하나 더 걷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한데. 풀렸네? 왜 풀리지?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아, 풀리긴 했어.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 근데 이러면 진직감 나오긴 한다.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게 낫겠다. 이렇게 가자. 아유, 이러면은 이제 물고기를 앵무가 발동한단 말이에요. 어, 잡아! 됐지? 이제 이러면은 물고기를 앵무가 발동시킨단 말이야. 배치가 이래서. <laughs> 끝나버렸다. <laughs> 역시 물고기는 옳다.